음, 세트예요, 언니. 요렇게 지금 끈 낫이 있어요. 낫이 있고요, 언니. 요렇게 가디건이랑. 얘는 카사리 원사의 여름 원사잖아. 언니, 얘가 지금 딱 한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히찌 언니? <laughs> 와서 도와주고 싶어. 언니, 언니 어디예요? 여기는 언니 일산이야, 일산. 어, 일산이야. <laughs> 아나 언니 블루로 바꿔줘요? 아, 언니 이거 이거 이거? 이거 지금 잠깐만. 아나 언니 먼저 블루로 바꿔주고 저 칼 저거 저거 뭐야, 번호 번호 좀 저기 할게. 블루. 지금 요 아이 언니 세트 금액 영 점 칠구 칠천구백. 짠. 사백이십이 번. 맞아, 있지 언니. 포도딸기 언니가 되셨다. 한 세트밖에 없어. 아, 그러니까요 언니. 이게 좀 많았으면 좋, 좋을 뻔했는데. 포도딸기 언니. <laughs> 오예. 아, 희지 언니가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너무 고맙다. 진짜 화장실도 못 가고 그렇기는 해.